조직스토킹 피해, 가족의 뒷이야기. 당신의 증거가 절실한 이유는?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다수의 가해자들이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은 성별이나 연령, 국적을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과 함께 조롱의 웃음을 보내거나 멀리서 죽어라는 욕설을 퍼붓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네 주민, 공원 이용객, 심지어 공항에서도 발견됩니다. 조직스토킹은 피해자가 있는 곳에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현상이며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가해자들의 전술 괴롭힘의 다양성. 조직스토킹의 특징 중 하나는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전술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소음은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키며 결국 일상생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상황을 녹음하거나 기록하여 증거를 수집해야 하며 이는 피해자에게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심리적인 고통만 겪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적인 영향에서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과 스트레스는 불면증, 우울증, 불안장애 등의 다양한 정신적 질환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들은 종종 자신이 대중에게 노출된 상태에서 항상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에 처합니다. 증거 수집의 중요성. 조직 스토킹 피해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증거 수집이 절실합니다. 다음은 효과적인 증거 수집 방법입니다. 녹음 및 기록. 가해자들의 불쾌한 발언이나 괴롭힘을 녹음하여 기록합니다. 목격자 확보. 괴롭힘이 일어나는 현장에서의 목격자나 함께한 인물들의 증언을 확보합니다. 일지 작성. 매일의 경험을 나열한 일지를 작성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